도심에서 접근성이 좋아 출퇴근이 가능한 주택입니다. 넓은 마당과 정원, 텃밭이 있고요. 고급스러운 목조주택의 방과 거실이 모두 남향구조입니다. 대지 261평에 주택 30평이 있고 별동으로 창고가 약 10평 있고요. 집터가 네모 반듯합니다. 방 3개의 넓은 거실 주방이 있고 천장 층고가 높아 더 넓고 쾌적한 실내 공간입니다. 밀양 IC에서 3분 거리이고요. 도로에서 접근성이 좋고 넓은 도로이며 가까운 곳에 강변 유원지가 있습니다. 집 앞으로 잔디마당이 넓고 정원수, 유실수 가득한 터밭이 있고요. 주택 옆 토지 200평도 같이 매입이 가능합니다. 토지에 추가 건축하여 음식점, 카페 등도 가능한 위치입니다. 안녕하세요. 정선영 공인중개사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을 설정해 두시면 더 빠르게 더 좋은 정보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영상 밑에 빨간색 구독 글자를 누르시면 됩니다. 주택의 위치부터 보겠습니다. 네, 우리 주택은 여기에 위치합니다. 여기에 위치하고 이곳이 밀양 IC입니다. 밀양 IC이고 여기가 밀양 시내이고요. 밀양 IC, 밀양 시내 아주 가까운 거리이고 밀양 IC에서는 2분에서 3분 정도의 가까운 거리입니다. 그리고 이곳에 밀양 상동역이 있어서 기차를 타고 시외로 이동하기도 편리한 위치이고요. 그리고 가까운 곳에 이렇게 강이 있는 유원지가 있습니다. 토지의 경계는 제가 이렇게 빨간색으로 표시를 해 놓았습니다. 빨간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부분이 대지입니다. 대지의 면적은 261평이고요. 주택 30평이 있고 별동으로 창고가 약 10평가량 더 있습니다. 집 앞으로 마당이 넓은데요. 집 앞에 잔디 마당이 있고 정원수, 유실수가 가득하고 넓은 터밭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태양열이 설치되어 있어서 연료비가 절감이 되고요. 도로에서는 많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많이 들어오지 않고 진입도로는 차가 교행될 만큼 충분히 넓은 도로이고요. 주차는 우리 집안에도 가능하고 집 밖에도 이렇게 주차를 할 만한 공간이 많이 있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은 이 토지는 주택과 같이 매입 가능한 토지인데요. 토지 면적은 200평입니다. 200평이고 이곳은 주거지역에 지나는 건폐율 60%까지 건축이 가능하고요. 이곳에다가 이 토지를 같이 매입하여서 이곳에 뭐 음식점이나 카페 이런 것도 같이 여기 거주하면서 가능한 그런 위치입니다. 도로에서 접근성이 좋고요. 집터가 이렇게 반듯합니다. 주택의 방향은 정남향입니다.
주택은 고급스러운 목구조 주택이고요. 방과 거실이 모두 남향 구조입니다. 방 3개고 넓은 거실, 주방, 화장실이 2개 있고요. 다용도실과 창고가 있는 구조입니다. 천장 층고가 높아서 더 넓고 쾌적한 실내 공간이고요. 이 마을은 직관이 설치되어 있어서 깨끗한 마을입니다. 네, 주택의 내부 구조를 살펴보겠습니다. 현관에서 들어오시면은 좌측에 주방과 거실이 있고요. 우측에 방이 3개 있는 구조입니다. 한 방이 있고요. 작은 방이 있고, 방이 3개 있는 구조이고요. 안방 안에는 파우더룸과 화장실이 있습니다. 화장실이 있고 이곳은 공동 화장실이고요. 주방과 거실 옆에 넓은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주택의 방향은 정남향을 보고 있는데요. 주방, 거실, 작은 방, 안방이 모두 남향을 보고 있는 구조입니다. 네, 물건 요약 정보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주택은 도심에서 접근성이 좋아서 출퇴근이 가능한 주택입니다. 고급스러운 목구조 주택이고요. 방, 거실이 모두 남향 구조입니다. 넓은 마당과 정원, 터밭이 있고요. 토지 면적은 261평입니다. 주택 30평이 있고 별동으로 창고가 약 10평 있습니다. 기름 보일러를 사용하고 있고요. 시수도도 들어와 있고 지하수도 있습니다. 이 마을은 직관 설치가 되어 있어서 깨끗한 마을입니다. 태양열이 설치되어 있어서 연료비가 절감이 되고요. 집 앞으로 주차 공간이 충분합니다. 밀양 IC에서 3분 거리이고요. 도로에서 접근성이 좋은 곳입니다. 주택 옆 토지 200평도 같이 매입이 가능합니다. 네, 토지에 추가 건축하여 음식점, 카페 등도 가능한 위치입니다. 현장으로 가서 조금 더 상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주택 현장에 도착하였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이 주택은 밀양시 상동면에 위치한 주택인데요. 예, 접근성이 아주 좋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 차선 도로에서는 약 100m 정도 들어오는데요. 이렇게 들어오는 길은 차가 교행될 만큼 넓은 도로를 확보하고 있고요. 밀양 IC에서 이 마을까지는 2, 3분 정도의 거리입니다. 밀양 IC에서 나오시면은 바로 옆에 있는 마을이고요. 밀양 시내도 5분 정도에 가까운 거리라서 생활이 아주 편리한 곳입니다. 이 주택은 터가 아주 넓은데요. 지금 보시면은 이 집터가 261평이고 옆에 밭이 200평이 더 있습니다. 터가 총 461평이고요. 그리고 주택 30평이 있습니다. 이 밭은 따로 매입을 하셔도 되고 밭만 따로 매매가 가능하고요. 집하고 같이 매입을 하셔도 됩니다.
네모 반듯한 밭이 이렇게 있고요. 지금 밭농사를 아주 잘 짓고 계세요. 밭이 있고 주택이 있고요. 집터도 네모 반듯합니다. 대지 면적은 261평인데 터가 네모 반듯하고 들어오는 진입도로도 넓고요. 이렇게 들어오니까 포도가 이렇게 지금 제법 알이 많이 들었네요. 포도 넝쿨이 있고, 지금 옆에 키위도 이렇게 넝쿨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터밭이 있습니다. 터밭이 관리가 아주 잘 되고 있는 터밭이 있고요. 위치가 아주 좋은 주택입니다. 밀양 IC에서 나오면 바로 옆에 마을입니다. 바로 옆에 마을이고 위치가 좋고 접근성이 좋고요. 지금 보시면 석류나무, 매실나무, 여러 가지 감나무 등 유실수를 많이 심어 놓으셨고 텃밭 관리도 이렇게 잘 하고 계십니다. 저쪽 경계는 담을 경계로 보시면 되겠고요. 이쪽 경계는 도로와, 지금 펜스가 도로 사이에 펜스가 쳐져 있습니다. 집 뒤로 이렇게 산이 있는데요. 집 뒤를 배경으로 하고 있는 산도 있고요. 도로에서 접근성이 좋은 주택입니다. 그리고 밀양 시내도 가까워서 생활이 편리하고요. 토지 면적은 대지가 261평인데요. 옆에 밭이 200평이 더 있습니다. 이 밭은 밭만 따로 매입하셔도 되고 아니면 같이 매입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이 밭도 땅이 네모 반듯하고요. 여기도 추가 건축이 가능합니다. 이 집은 주택으로도 위치가 좋은데요. 이곳에 밭 쪽에다가 건물을 조금 더 지어서 가든이나 음식점, 찻집 이런 용도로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접근성이 좋고 도로에서 많이 들어오지 않고요. 터가 네모 반듯합니다. 지금 집 앞에 있는 텃밭이고요. 여기 입구에는 주차도 할 수 있고 위에 태양광을 설치해 놓으셨습니다. 차도 주차하고, 태양광도 설치되어 있고 일석이조네요. 그리고 집 앞에 이렇게 잔디마당이 있고 이렇게 잘 가꾸어진 정원수가 있습니다. 단풍나무가 참 예쁘네요. 잔디마당이 있고요. 그리고 텃밭에는 지금 도라지가 많이 심어져 있고요. 고추 농사도 많이 짓고 있고 땅콩, 깻잎 여러 가지 농사를 짓고 계십니다. 옥수수도 많이 심어 놓으셨고요.
위치가 좋은 주택입니다. 주택은 목구조 주택으로 면적은 30평이고 뒤쪽에 창고가 약 10평가량 더 있습니다. 주택의 방향은 이렇게 보면 정남향입니다. 정남향이고 집 앞으로 이렇게 넓은 마당이 있습니다. 집 앞으로 넓은 잔디 마당이 있고 정원수가 있고요. 그리고 텃밭이 있습니다. 밀양 IC에서 2, 3분 거리, 2차선 도로에서는 100m 정도 들어오고요. 진입도로는 넓습니다. 이곳은 주택으로 사용하셔도 되겠지만 저 옆에 밭 쪽에다 추가로 건물을 더 지어서 가든이나 커피숍 여러 가지 용도로도 사용이 가능하겠습니다. 주택 내부는 제가 조금 이따 들어가 보고 바깥부터 둘러보겠습니다. 앞에 이렇게 꽃밭이 있고요. 돌담이 참 정겹네요. 예, 옛날 돌담을 그대로 이렇게 살려 놓으셨고요. 집 앞으로는 넓은 마당과 넓은 앞마당과 텃밭이 있습니다. 터가 네모 반듯합니다. 이렇게 꽃도 피어 있고요. 여러 가지 정원수, 유실수가 가득하고 꽃도 많이 심어 놓으셨네요. 집 뒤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창고가 10평가량 되는 창고가 있습니다. 여기는 농산물, 농자재 이쪽으로 볼게요. 이렇게 마늘 농사도 지어서 이렇게 걸어 놓으셨네요. 농기구 등을 보관하는 창고이고요. 집 뒤뜰도 이렇게 넓네요. 네, 집 뒤뜰입니다. 솥이 이렇게 걸려 있고요. 수도가가 있고요. 네, 이렇게 주방 쪽 다용도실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곳에 난방은 기름 보일러이고요. 물은 시상수도도 있고 지하수도 있습니다. 네, 시수도도 들어오고요. 지하수도 있고요. 이곳에 추가 건축을 하여도 됩니다. 밭도 네모 반듯하고 집터도 네모 반듯하고 아주 깔끔한 주택입니다. 정남향을 보고 있고요. 위치가 아주 좋습니다. 밀양 IC에서 2분 3분 거리, 밀양시내 5분 거리이고요.
주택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내부로 들어왔고요. 들어오면 여기 네 <laughs> 신발장이 있고요. 예, 키높이 신발장이 4칸이 있고, 예, 넓은 현관이 나옵니다. 현관에서 들어서시면 지금 우측에 거실과 주방이 있고요. 예, 방이 있는 구조이고 방은 총 3개 있는 구조입니다. 예, 들어오시면 이렇게 넓은 거실이 있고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층고가 높아서 거실이 훨씬 더 개방감이 있고, 예, 넓습니다. 예, 이곳이 거실이고요. 이렇게 거실창이 이렇게 남쪽으로 정남향으로 나 있고요. 옆에 주방이 있는데요. 이 주방에도 이렇게 남쪽으로 창이 이렇게 나 있네요. 네. 주방에도 남쪽으로 창이 나 있고요. 주방도 지금 이렇게 디귿자 형태의 주방이고요. 한샘 인테리어 주방입니다. 김치 냉장고와 냉장고가 있고요. 주방 옆에 다용도실입니다. 세탁실 겸 다용도실이고요. 이 문을 통해서 이제 바깥으로 뒤뜰로 나가게 됩니다. 여기는 거실과 주방이고 화장실이 있습니다. 화장실은 방에도 화장실이 하나 더 있고요. 화장실이고요. 우측 쪽에 방이 3개 있습니다. 현관에서 들어오시면 여기 작은 방이 있고 안방이 있고 또 작은 방이 있는 구조입니다. 현관에서 들어오시면은 우측은 방이 3개 있는 구조이고 좌측이 거실과 주방이 있는 구조입니다. 이것은 현관 바로 옆에 작은 방이고요. 이 방도 남쪽을 보고 있죠. 그리고 안방입니다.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는 안방이고요. 이 방도 남향으로 창이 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파우더룸이 있고 욕실이 하나 더 있습니다. 지금 방 2개, 거실, 주방이 모두 남쪽으로 창이 나 있는 구조이고요. 천장이 높아서 거실이 훨씬 더 넓고 개방감이 있습니다.
방이 3개 있고 주방, 거실, 화장실이 2개 있는 구조입니다. 제가 나가서 마무리하겠습니다. <laughs> 네, 주택 내부 외부를 다 둘러보았고요. 네, 토지가 이 주택은 접근성이 아주 좋고 토지가 아주 네모 반듯하고 위치가 좋습니다. 지금 대지 면적이 261평이고 밭이 200평이 따로 있고요. 이 밭은 같이 매입하셔도 되고 따로 매입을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목구조 주택이 30평이 있습니다. 주택은 내부 들어가 보니까 아주 새 집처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고 있고요. 네, 위치가 좋은 주택이고 여기에 텃밭 쪽에 건물을 추가로 더 지어서 다른 용도로도 사용이 가능해 보이는 위치가 좋은 주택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문의사항 있으시면 전화주세요. 감사합니다.